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2024년 8월 7일 수요일 롯데 대 NC 부산 49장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롯데가 오늘 김진욱이 오늘 선발 출격했습니다. 오늘 김진욱이 2와 3분의 1이닝 4실점 하면서 올 시즌 들어서 처음으로 조기 강판을 당했습니다. 오늘 김진욱은 2와 3분의 1이닝 동안 4피안타에 4사구 3개, 그 다음 탈삼진 3개를 잡았는데 올 시즌 등판한 것 중에서는 최고 못 던진 것 같습니다. 제일 못 던진 것 같은데 오늘 던지는 모습이 작년 던지는 모습하고 거의 흡사를 했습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오늘 김진욱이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다음 등판에는 좀 이전 등판 던진 것 같이 그렇게 해줄 거라고 믿고 다음 등판은 잘 던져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오늘 김진욱은 최고 구속이 143, 그 다음에 평균이 140에서 142가 나왔는데 한 1, 2km 정도 덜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속이 좀 떨어진다는 거는 그만큼 컨디션이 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예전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구속하고 컨디션은 아무 차이가, 구속하고 문제는 구속하고 컨디션은 뭐 별개의 문제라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가지고 제가 신경질을 냈었는데, 구속이 안 나온다는 거는 당연히 컨디션이 좀 떨어진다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뭐 보면 답나 그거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한 거. 여러분들 공이 구속이 떨어진다는 게 그 컨디션이 좀 떨어지니까 구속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그게 정답인데 아니라고 조금 우기면 저는 뭐 더 이상 이야기를 안 하겠지만 정말 답답하고 짜증이 납니다. 하여튼 오늘 김진욱이 오늘 뭐 좀 잘 못 던져줬는데 다음 등판은 잘 던질 거라고 믿고 오늘 뭐 김진욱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 오늘은 롯데가 NC한테 14대7 대승을 거두면서 4연승을 달렸습니다. 뭐 오늘 뭐 고승민이가 정말 잘해줬습니다. 고승민이가 5타수 5안타, 그 다음에 손성빈이도 3런 홈런 때려주고, 윤동희, 뭐 고승민도 투런 홈런 때렸습니다. 투런 홈런 포함 5안타고, 뭐 저 윤동희도 3런 홈런 때려주고, 그 다음에 손성빈이도 3런 홈런 때려줬습니다. 때려주면서 뭐 타자가 폭발하면서 오늘 15안타 때렸죠. 15안타. 오늘 15안타 때리면서 14득점 했는데, 뭐 오늘도 역시나 김태형 감독은 별로 하는 게 없었다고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오늘도 뭐 김태형 감독이 작전 내는 거는 없어. 오늘도 뭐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대부분 강공이었잖아요. 거의 가는 게 강공이었잖아요. 김진욱이가 오늘 올라오는 뭐 컨디션을 보면 뭐 강공으로 가는 거는 맞습니다. 강공으로 가는 건 맞는데 워낙 뭐 잘 던지나 못 던지나 그냥 강공으로 가는 게 주특기이기 때문에 오늘도 뭐 기존에 하듯이 강공으로 갔는데 어찌됐든 오늘은 타자들이 잘 쳐줘가지고 오늘 뭐 대량 득점하면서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길 수 있었는데 뭐 내일은 롯데가 아마 박세웅이 나올 겁니다. 박세웅이 나올 건데 박세웅이 맞죠? 하여튼 뭐 제가 또 확인을 못해서 지금 휴대폰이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확인을 못 하는데 제가 아까 보고 들어왔어서 또 깜빡했습니다. 깜빡했는데 뭐 거제도 집이었으면 바로 확인해가 제가 알려드릴 건데 지금 그게 안 돼가지고 하여튼 뭐 내일도 승리해서 5연승 달릴 수 있게 이제 아마 또 4연승을 달렸기 때문에 또 매스컴에서는 저 김태형 매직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뭐 김태형 감독이 뭐 잘해준 거는 나는 없다고 보는데 어쨌든 승리했기 때문에 매스컴에서는 결과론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또 뭐 김태형 매직 해가지고 뭐 또 8월달 치고 올라간다 이런 분위기로 또 이야기할 건데 하여튼 그거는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에 매일 이야기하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29번, 임수혁 선수 등번호 25 꼭 영구결번 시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윤학길 하면 롯데 팬이라면 바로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101투. 윤학길 하면 이꼬로 바로 101투가 떠올리셔야 됩니다. 최동원 하면 한국 시리즈 4승 아닙니까? 그만큼 매스컴에서 많이 뛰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알고 있는데 윤학길의 101투는 잘 모릅니다. 잘 모르고 뭐라 해야 됩니까? 홍보도 어찌됐든 매스컴에서 띄워주질 않으니까 롯데 팬들도 뭐 예전에 제 세대 때는 제 세대 사람들은 뭐 101투 이런 거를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요즘 뭐 젊은 아들은 윤학길이가 또 누군지도 정확하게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만큼 롯데에서 홀대를 하고 있어가지고 정말 답답합니다. 그리고 임수혁 선수 같은 경우는 경기하다 쓰러져 가지고 10년을 내사 상태로 누워있다 돌아가신 분인데 이런 선수 예우 안 해주면요 앞으로 예우해줄 선수 없습니다. 지금 사직야구장에 최동원 선수 동상 옆에 임수혁 선수 동상 세워가지고 같이 추모를 해야죠. 최동원 선수도 매년 추모를 해주잖아요. 그러면 임수혁 선수도 당연히 해줘야죠. 제가 봤을 때는요, 최동원 선수를 해주지 말라는 게 아니고 비중을 보면요, 임수혁 선수가 더 높습니다. 임수혁 선수는 일을 하다가 쓰러져가지고 돌아가신 분 아닙니까? 그런 사람을 더 추켜서 해줘야지. 참 롯데 구단을 하는 거 뭐 정말로 이해가 안 갑니다. 진짜. 빨리 롯데 구단에서 제 채널을 좀 봐가지고 신동빈 구단주가 좀 팠으면 좋겠습니다.
뭐 유튜브 뒤지다가 잘못 눌러가지고 제 채널 봐가지고 좀 이 제가 이렇게 호소하는 거를 이야기를 좀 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참 그게 안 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제가 뭐 열심히 이렇게 영상도 올리고 하지만 워낙 인기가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잘 보지를 못해서 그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두 선수 영구 결번 해줄 때까지 제가 경기 분석에 계속 언급할 테니까 롯데구단에서는 빠른 시일 내에 두 선수 영구 결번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 대 NC 부산 사직구장 경기 롯데가 NC한테 14대7 대승을 거두면서 4연승을 달렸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